안녕하십니까, 오작가입니다. 오늘은 가실이 와가지고 예, 그 감저 팜수다. 감저 감저가 예 고구마는 건 아람수가 그 지슬 알지예, 지슬 지슬을 감자를 지슬이랍니다. 게 제주도 말로. 난 이 고구마 파래 와신 뒤에 이 고구마 봅석에 이게 족제비 새끼들 예 새끼래 넣으면 되나, 하여튼 족제비에 족제비들 다 먹어보니까 이거 다, 다 투다 먹어버렸어 이게. 아이 걔도 영 하영 큰 건 잘 자랐었다마는 예 여기 아이고 진행이도 있다. 진행이 진행이 새끼 진행이 예 알지 여기. 아이고 이게 진행이도 감신게 맞음. 계란이 농사가 예 이게 쉬운 게 아니라 맞음. 나도 예 해마다 감자를 고구마 감자를 예 농사를 조금은 하는데 예, 야 이거 쉬운 게 아니네 맞음. 계란 농부들의 마음을 이해를 해야 됩니다. 게 오작가 오다게.